달러를 넘어선 삼백오 달러, 그러니까 삼백육 달러를 찍는다는 거는 삼백이십 달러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. 기억하세요. 삼백육 달러 이렇게 딱 찍잖아요, 점을. 그러면 이게 삼백이십 달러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.
자, 지금 보신 영상이 오늘 장전에, 장전에 제가 빅테크 옵션 분석을 해서 멤버십 분들한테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한 겁니다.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한 것이고, 여기 댓글 보면 시, 여기 보면 수준이 정말 낮아요. 여기 보면 이 사람도 그렇고, 어, 이 사람도 그렇고 쭉쭉쭉쭉쭉쭉쭉 여기 보고, 그리고 특별히 여기에 제가 삼백 달러는 시간이 걸리지만 결국 뚫는다, 이것도 남겨놨었고요. 보이시죠? 특히 임태령 이 사람은 멤버십에 있던 사람인데 이런 식으로 수준을 낮게, 참 답답합니다, 이런 사람들은. 아, 어제 제가 헬스장에서 이렇게 한 거는 여기 피부과에서 피부가 좀 안 좋아서 치료를 좀 받고 왔었어요. 자, 증명됐죠? 내가 틀린 게 아니지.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안 해줬을 뿐 멤버십 분들한테는 업데이트를, 해, 업데이트를 해줬습니다. 만약에 오늘 삼백이십 달러 콜옵션이 많이 안 늘어났었으면 오늘은 볼 것도 없이 삼백 달러에 스트라이크를 쳤을 겁니다. 그러나 장전에 제가 옵션 분석을 했을 때 삼백이십 달러에 옵션이 조금 많이 늘어났었어요. 그래서 확률은 낮지만, 확률은 십 퍼센트 채 안 되지만 삼백육 달러를 뛰어넘는다는 것은 삼백이십 달러로 간다는 것을 의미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런 이유로 여기서 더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습니다. 그 이유 때문에, 어, 저희는 이 차 셀, 테슬라 이 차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. 또한 마지막으로 볼까요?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, 어, 장중에 육천을 찍었다가 이렇게 떨어졌죠. 음. 자, 이렇게 큰 그림 다 맞죠? 어, 테슬라 내가 틀렸다고? 어, 아, 틀리지 않았어. 여러분들한테는 실시간 업데이트를 안 해줬을 뿐이야.